안녕, 루비러브예요. 오늘은 종이접기를 해볼 건데요. 어, 여기다가 놔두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이 한 장을 일단 구해주시고 자기가 원하는 음, 페이지로 이렇게 놔두고, 일단은 중심을, 오늘은 종이 공기인가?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만들어 볼까요? 일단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신 후에 이렇게 세모로 하나 접어주신 후 이렇게 저는 강력하게 이렇게 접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다 접어주셨으면 그 중심 여기 있죠? 여기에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접어, 어머, 이렇게 접으실 줄 아는 분이라면 이렇게 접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게 접기가 쉬워요. 또 뒷면에 똑같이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옆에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어, 이렇게 되고요. 또 뒷면에다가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럼 한번 불어보도록 할게요. 불었는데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돼요.
어, 제가 잘못 접었는지 이렇게 돼요. 자꾸 음, 이게 이상하게 접혀요. 다시 접을 때는 이렇게. 다시 원상 가려면 여기 옆을 이렇게 눌려주세요. 옆을 이렇게 눌려주시고 여기도 옆을 이렇게 눌려주시면, 어머야, 잠시만요. 아, 이렇게 눌려주시면 다시 원상복귀가 돼요. 그러면 오늘 어, 지금까지네요. 죄송해요. 지금까지 루비러브였습니다. 안녕.